직선적으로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고양이와 호랑이의 비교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같은 과지요. 그러나 호랑이와 고양이는 그 가지고 있는 디엔에이 구조가 완전히 달라요. 고양이를 산속에 백 년을 키워도 호랑이 안 됩니다. 호랑이를 집에 데려와서 백 년을 키워도 고양이 안 됩니다. 그 속에 들어있는 유전 물질 자체가 디엔에이 구조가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아, 지금 현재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접하고 있는 모든 약재들은 자연 속에 자라는 약재가 아닙니다. 아, 모든 식물의 그 정서이고 과학이고 이건 진실, 아, 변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 모든 식물들은 자연에서 자랄 적에는 비바람, 천둥, 번개나 외부의 병충과 싸워서 이겨 살아남기 위해서 외부로부터 스트레스를 받을 적에, 자극을 받을 적에, 침입을 받을 적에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서 자신만이 가지고 있는 물질을 함유하게 되고, 그래서 이 차 대사 산물이라고도 또 얘기를 합니다. 또 그것을 우리가 기량 능력이라고 합니다. 지금의 우리가 보고 있는 약재들은 인간의 필요에 의해서 비료도 주고 농약도 치고 햇볕도 가리고 물도 주고 가꿔주다 보니까 중량이나 무게, 또 이 크기는 비대해졌지만 그 약재가 가지고 있는 그 약리성분, 이 기량 능력은 현저히 떨어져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동의보감에 나와 있는 이런 각종 처방대로 약재를 처방을 해도 그 약효가 제대로 나오지 않는 것도 그런 이유입니다. 자, 산삼에 대한 정리를 하자면은 산삼과 인삼의 차이는 어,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호랑이와 고양이의 비교 정도가 됩니다. 그 각종 디엔에이 구조가 다른 것들이 약효과를 나타나게 되고, 그 완전히 이게 옛날에 멸종되어 없어진 이 산삼을 조직배양 생명공학 기술의 힘으로 어, 복제를 해서 그 속에 들어있는 각종 다당체 진세노사이드를 추출해서 만든 제품이 우리 천삼령 제품이고, 이것이 각종 바이러스나 암에 뛰어난 효과를